보리야. 엘리프는 바로 옆에가 수변공원이고 공원이 굉장히 많아요. 공원도 많지만은 이렇게 반려견 놀이터도 가깝답니다. 저희 개가 개 발광을 좀 해서 이렇게 아무도 없을 때 와야 돼요. 저녁에 오면 반려견들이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소형견, 그 다음에 저 옆에는 대형견. 자, 엘리프 이번에 분양받으신 분들은 공원 탐색 한번 다녀보시고 여기 반려견 놀이터도 한번 와보세요. 옥정은 공원 등의 인프라가 좋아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특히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옥정을 제일 좋아하죠. 새 아파트라 전월세 때는 반려견 금지가 함정이죠. 여기가 저녁에는 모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는 모기 기피제를 갖고 오셔야 돼요. 특히 아이들하고 같이 올 때는 꼭 챙기세요. 엘리프에서 킹마트까지 빠른 걸음으로 오 분 정도 걸려요. 저 풍경채 살지만 풍경채에서 마트킹 오는 것보다 엘리프에서 마트킹 오는 게 더 가까워요.
실장님, 사람 너무 많은데?
네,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가 봐.
음.
천도복숭아도 파네. 어우.
수박이 나왔네.
음.
수박 이만 구천팔백 원.
이거, 이거 괜찮다. 두 팩에 팔천구백 원이래요. 이거 두 팩 사가면 되겠다. 밥을 안 해 먹어서. <laughs> 집 바로 앞에 이런 마트가 있다는 건 정말 편리하죠?
엘리프 주변이 전부 공원이라 사람들이 이런 게 있다는 걸 전혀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마트가 있고 없고는 정말 큰 차이가 나지.
맞아. 집 바로 앞에 마트가 이렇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나요. 남자들이 뭘 알겠어. 밥도 안 하는 것들이. 엘리프 걱정하지 마세요. 엘리프에서 여기까지는 빠른 걸음으로 오 분이야. 자, 여기가 천평이니까 그렇게 부족한 건 없을 거예요. 많은 거예요, 뭐. 쉽지요.
여기 앞마당 닭발이 대방 삼 차에 사시는 분인 걸 잘 모를걸 사람들이.
네. 네, 대방 삼 차 입주민.
음. 원래 이 닭발은 나이트장이나 모텔촌, 여기에 그 새벽 장사, 그게 그걸로 하는 거지 원래는.
<laughs> 네. 네. 그렇죠.
자, 실장님이 어금니를 뽑아야 돼서 술을 못 먹어요. 앞으로 제 운전기사 몇 달 동안 할 예정입니다. 임플란트 하면 최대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걸리니까 그동안은 제가,
아, 시원하겠다. 날씨도 더운데.
아, 역시 술은 전문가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음, 앞으로 대리운전하고 술 말고 나 집에 데려다 주고.
맛있어요? 흥.
뭐가 흥이야? 딱 맞구만.
한 잔 더 마셔.
어?
한 잔 더 마셔.
시작하자마자 취하라고? 어, 닭발 나왔습니다.
음.
술을 못 먹어서 어떡하냐? <laughs> 역시 술이 있어야 돼, 그지? 또 한 잔 더 말아봐, 내 거. 이따 대리운전도 잘하고.
아니, 술 먹을 땐 모르겠는데 술을 안 먹으니까 닭발이 매콤하네. 술 먹을 때는 이렇게 술을 한 잔 쫙 먹고 안주를 먹으니까 안주가 맛있는데, 아우, 이걸 못하던 사람들이?
그치? 음.
응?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자, 약오르지롱.
나이 들어서 차가운 거 먹으면 배탈 나요.
소맥을 어떻게 말길래 이렇게 맛있지?
보드랍게 잘 넘어가죠?
음.
응, 맛있겠다. 내가, 내가, 내가 대신 가 나온다.
최고다, 최고. 음.
음.
혼자 먹으니까 행복하다, 야.
뭘 행복해. 같이 먹어야지 맛있지.
음. 이 한 일 년 동안 치료했으면 좋겠다. 나 대리운전 좀 하고.
하, 하.
<laughs> 아, 요번에 엘리프 때문에 사람들 많이 왔잖아, 외지인들.
음.
근데 여기에는 이렇게 큰 중심 상업지구가 있다는 걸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음, 몰라.
음.
여기 뭐가 있냐. 그러니까 외곽을 공원으로만 도니까 뭐가 있는 걸 모르는 거야.
음, 음. 이 안에 들어와 봐야지.
그래서 내가 가서 식사하고 가시라고 그랬어.
음, 중심 상업에 와서.
음.
우리 젊은 애들은 다 알터인데.
음. 근데 그분들은 저녁에 여기를 와보지 못했으니까 제대로 알고 간 건 아니지.
그치. 그치.
음, 저녁에 여기 오면,
저녁에 와야지 막 이 불야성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저녁에 여기 오면 아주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계란말이 나왔습니다. 와우.
아우, 이런 거는 가운데 이렇게 딱 잘라서 먹어줘야 돼, 이렇게.
이거는 식사 아니야, 식사?
식사 좀. 와우.
원래 이런 닭발집은 새벽까지 장사하는 데 있어야 되는데 안에가 촉촉한데?
그렇지. 음. 어, 오늘 더 맛있게 됐어. 이게 지금 하고 바로 먹어서 그런가? 아닌데 옛날에도 하고 바로 먹었는데 오늘 더 맛있네? 촉촉하고. 과장님, 내가 오늘 데려다 준다고 너무 이제 막 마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 임플란트 끝날 때까지니까 엄청 오래 걸린다.
어?
나 이거 임플란트하고 팔 개월인가 넘게 걸렸어. 음. 근데 하여튼 엘리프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많이 알려져서 다른 데 보니까 지방도 우리보다 훨씬 더 비싸더라.
맞아요.
야, 근데 수도권에 이렇게 잘 발달된 상권의 그 가격은 정말 미친 가격이더라고.
그러니까 외부에서 와서 싸다고.
음.
음. 임대 아니냐고 <laughs> 너무 싸니까.
근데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겉보기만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 지도도 안 봐. 거기 그냥 강원도쯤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 하고, 공원이 워낙 많으니까 여기 시골 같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음, 음, 음. 근데 또 그, 그 느낌으로 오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려고 하지 않아. 근데 그 중심상업에 가보시라고, 상업지구 잘 발달돼 있다고.
음. 그리고 내가 원하는 편의시설을 조금만 가면 다 누릴 수 있어. 이런 데가 어디 있어.
실장님하고 나하고 여태까지 얼마나 많은 신도시를 갔어.
그쵸?
근데 얘처럼 아파트 바로 앞에 공원, 아파트 바로 앞에 수변공원, 조금만 걸어가면 호수공원, 조금만 걸어가면 다시 또 생태공원, 이런 데가 거의 없었어.
맞아요.
그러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좋잖아. 다른 데는 접근성이 좀 떨어지고.
그렇죠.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상업지구도 이렇게 많이 발달한 데가 거의 없었어.
음. 맞아.
생각해봐. 여기 상업지구가 정말 많이 발달한 거야. 빠르게 발달한 거고.
음. 그리고 일단은 먹자 라인은 차가 안 다니니까 좋잖아요.
옥정처럼 이렇게 상업지구가 빠른 시간 안에 자리를 잡은 데는 처음 봤어. 우리 위례도 얼마나 힘들었어 예전에.
그렇죠. 어, 시간, 여기는, 음, 이 안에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동탄도 그렇고, 음, 김포도 그렇고 오래 걸렸어. 옥정 신도시가 정말 빠르게 잡은 거야.
입지는 이 계획도가 잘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거기에다가 어, 이렇다 할 상업지구가 없었어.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일로 쏠린 거야 그냥.
음.
옥정 신도시 사람뿐만이 아니라 동두천, 포천, 송우리 이쪽 사람들이 다 일로 몰려들었잖아.
맞아.
음. 그러니까 여기도 확실히 빨리 발전한 것 같아.
아파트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상업지 안 와본 사람은 없더라.
그렇지.
<laughs>
어. 아파트는 몰라도 상업지구는 알더라.
어, 어.
이 근처 사람들은.
맞아. 이 근처 사람들은 그래.
근데 먼 데 사람들은 아파트는 아는데 상업지구는 모르더라고 또.
어, 맞아.
예.
그냥 술이 확 올라오지 않아요?
어, 훅 올라온다 지금. 씨.
술도 더럽게 못 마시면서 그렇게 빨리 확 마시면 어떡해.
<laughs>
그럼 술이 확 올라오지.
어우, 덥잖아 지금. 시원하게 마시지.
응.
분위기가 술을 부르잖아. 분위기가 봐봐. 야장 분위기.
네, 시원하겠더라.
네. <laughs> 그 이 언제 끝나냐? 실장님, 요새 또 우리 견제 많이 하더라 다른 데서.
네. 그러니까.
음.
아니, 유튜브 본 거 다른 부동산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했더니, 아유, 우리가 이번에 엘리프 광고 많이 했잖아요. 그랬더니 또 견제가, 견제가 또 막 얘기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얘기하고 그래.
딴 부동산 가서 유튜브 부동산에서 그러는데 엘리프가 싸다며 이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또, 또 했나 봐.
그러니까.
아, 견제가 견제가 욕이 욕이 그냥. 어.
참 옥정신도시 홍보하기도 쉽지 않아.
그 다음에 그 주상복합 얘기도.
어, 주상복합도 그렇고. 주상복합에서 어떤 전화가 왔었냐면 실장님 한번 얘기해줘봐. 어이가 없더라고.
이거 지금 분양하는 거예요? 아니요. 내년 상반기에 합니다. 근데 왜 올렸어요? <laughs> 너무 황당해갖고 자기 부동산 손님이 와갖고 우리 거 보여주면서 나 이거 하고 싶어 갖고 그랬나 보지.
<laughs> 음. 근데 아는 건 없고.
돈도 안 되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지. 오늘 계약할 게 아니잖아.
그쵸. 오늘 계약할 게 아니니까
음, 오늘 계약할 게 아닌데 물어보니까 짜증이 났던 거지.
짜증이 나지. 왜 이런 거 올렸냐고 짜증 내는 거지 나한테.
응. 음. 아니, 손님들이 미래의 정보를 빨리빨리 취득할 수 있도록 해야지.
그쵸.
그래야 미래의 계획을 세울 거 아니야.
응. 아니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와서 준비하면 늦었어요. 그 전에 준비해야지.
그렇지.
여러분 이렇습니다. 우리가 옥정 신도시 광고하면 광고할수록 견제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우, 거기 소문 안 좋던데.
<laughs> 유튜브 봤다고 얘기하지 말라니까.
<laughs> 뭐, 무슨 소문이 안 좋아요?
<laughs>
아, 모르겠어요. 소문이 안 좋던데. 이러는데.
아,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 이거 하고 싶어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laughs> 딴 부동산 가서 절대 유튜브 부동산이 그러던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음.
괜히 침 뱉고 욕해요. 서로 빈정상하잖아.
네. 맞아.
그래서 어, 저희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절대 다른 부동산 가서 유튜브 부동산에서 봤는데 이게 뭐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음.
음.
네.
지금 당장 계약할 게 아니니까 우리를 욕하잖아요.
그렇지.
음, 지금 엘리프 유튜브 들어가서 보세요. 대한민국에 난다 긴다는 분양업자들은 다 와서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게 반이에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처럼 옥정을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알리는 데가 없어요. 다른 데는 그냥 이거예요.
그렇죠.
얼마예요? 싸요.
음, 음, 음.
사세요. 이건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희들이 옥정 신도시를 홍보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어, 저희가 홍보를 많이 하면 할수록 다른 부동산에서는 그게 못마땅하니 밉고, 어, 어, 사람들이 다 저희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정보를 얻는 게 못마땅하고 싫고 짜증나고, 어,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니 절대 다른 부동산 가셔서 유튜브 부동산에서 그러는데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희한테 자꾸 시비가 들어와요.
네. 저한테 전화해갖고 유튜브 그딴 식으로 올릴 거냐고, 음, 장사 그딴 식으로 할 거냐고.
나는 시비 거는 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처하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태클 거는 거, 어, 이런 건 가만 안 두잖아. 소송을 해서라도 다 작살을 내버리잖아.
그러죠.
음.
여러분, 제가 여기 신도시, 양주 신도시를 홍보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홍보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시비 걸고 태클 걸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그런 게 자꾸 들어오더라고요. 군말이 오셨어요.
<laughs> 어우, 실장님 만들어 왔어.
앉아.
오.
소맥은 음, 소맥 한 잔 먹어봐. 자, 받아라, 두 손으로.
실장님 아들 고집 있네. 어, 더웠나 봐, 걸어오는 게.
어, 더웠나 보다. 시원하게 한 잔 마셔봐. 어이구, 더웠구만. 아이고, 내 아들 맞네.
<laughs>
예, B하고 이십일. 네네.
그 현준이 아저씨하고는 어릴 때부터 봤으니까 친구처럼 지내야 되는데.
지금은 못 보죠. 낮에만 볼 수 있죠.
응? 아저씨가 엄마한테 삼겹살 이만큼 보냈는데 그거 먹었어? 아유, 아들내미 주먹밥 준다고 손이 바빠졌다. 아유.
어, 뜨거워, 밥이. <laughs> 어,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군인인데. <laughs>
그래도 아들내미가 최고지? 아유.
월급 받잖아. <laughs> 월급 받잖아. 이거하고 이거 같이 먹은 거야. 저 이제 아들내미하고 밥, 먹, 밥 먹고 술 먹어야 되니까 이제 그만. 저 옥정 신도시 앞으로 홍보 많이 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엘리프 진짜 싸요. 이런 기회 없어요. 여러분 한번 신중하게 고민해 보세요. 엘리프 이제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전화 주셔야지 계약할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뵙겠습니다.